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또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저도 스캔한 지가 벌써 팔 년 됐는데도 이거를 그냥 불편하지만 대충 이렇게 귀찮게 보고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평범한 동네 치과 의사 서정욱입니다. 어, 오늘은 또 뭐 제가 스캔하면서 평상시에 좀 불편했던 건데 별 생각 없이 계속 쓰다가 어느 날 아, 이거는 좀 개선할 수 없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주 쉽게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제가 그냥 불편한 상태로 쓰고 있었던 게 하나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뭐 이미 알고 있는 분들은 다 알고 있는 기능이고 뭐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게 제가 어떻게 불편했고 이걸 어떻게 간단하게 좀 덜 불편하게 쓰고 있는지 트리오스 상에서 이 스캔 데이터를 이용할 때 하는 건데요. 뭐 별건 아닌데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화면을 보시면 케이스는 하게 크라운 하는 케이스예요. 물론 뭐 살벌한 케이스죠. 잇몸보다 치아가 더 깊이 있어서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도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subgingival일 때 잇몸 밑으로 치아가 있을 때 이게 잘 나오냐 뭐 이런 건데, 지금 뭐 저는 뭐 지금 칠 년째 팔 년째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뭐 저는 노하우가 생겨서 어쨌든 이런 케이스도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subgingival이 아니라, 이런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치아가 짧아서 지금 잇몸도 다 gingivectomy 하고 해가지고 치아 길이를 확보하는데, 치아 길이가 짧은 상태에서 뭐 무작정 prep을 많이 할 수가 없잖아요. 최소한으로 prep을 해가지고 크라운 두께를 확보하려고 하는 그런 경우잖아요. 그러니까 뭐 치아가 길면 뭐 얼마든지 이 고경을 충분히 만들 수 있지만, 이런 경우에는 최소한으로 삭제해서 치아 길이도 확보를 해야 되니까 이런 케이스가 상당히 크라운 중에서는 어려운 케이스인데, 이렇게 해서 어렵게 어렵게 해가지고 스캔을 해서 이제 바이트를 하면 아시다시피 바이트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이트가 스캔이 되었다라는 게 뜨잖아요. 그러면 이 스캔 데이터에서 가장 큰 장점은 그 prep한 치아와 대합치 사이 이 간격을, 간격을 이렇게 안쪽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건데, 이 안쪽에서는 확인이 가능한데 이 바깥쪽이 이 파란색 때문에 자꾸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안쪽에서 보려니까 물론 또 막 이렇게 해서 보면 또 볼 수도 있지만 뭔가 좀 저 파란색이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만 하고 진짜 꽤 오랜 시간 동안 이 불편한, 물론 볼 수가 있으니까 대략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 돌려서 보면서 음, 뭐 이 정도면 됐다 뭐 이렇게 했었는데, 어느 날 가, 갑자기 생각을 하니까 이 파란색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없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거의 처음, 처음 할 때 그 이 바이트 교합이, 네, 이거는 뭐 스캐너 쓰시는 분들은 지금 들으셔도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까, 바이트가 실제 구강하고 이 스캔하고 거의 똑같은지 확인하려고 했던 작업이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간격이라고 있잖아요. 이걸 딱 누르면 네, 이렇게 됩니다. 파란색이 없어지고 여기 이제 여기 간격이 쭉 떠요. 그래서 실제로 빨간색 쪽으로 가고 초록, 초록색 쪽으로 가면 충분한 간격이고, 여기 한 노란색쯤이 이제 일 밀리미터인데 이런 데 보면 이제 충분하게 일 밀리미터 이상 나온다는 거죠. 빨간색은 교합이 되고 있고, contact only를 누르면 이 이마저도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러면 간격이 쭉 보여지는 거고, contact only를 누르면 그마저도 없어져서 이 buccal 쪽에서도 아까 그 파란색도 없어지고 다 색깔이 없어져서 충분하게 이렇게 네, 크라운 두께가 보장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참 별거 아니죠. 어떻게 보면은 정말 간단한 내용인데, 이 사실 이 간격이라는 게 여기 이렇게도 있지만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은 예, 여기, 여기 또 이제 간격이라는 게 있고, 보기 전환을 누르면은 예, 여기 컨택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사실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이제 초창기에는 이거 제 교합하고 실제 컨택 되는 하고 구강내와 스캔 데이터가 같은지 확인하려고 했던 거고, 지금 이제 같은 건데 제가 이제 문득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하는 거는 실제로 이렇게 바깥쪽에서 교합을 확인하려고 하는데 이 파란색 바이트 때문에 정확하게 안 보이니까, 이럴 때 이 간격을 누르면 파란색이 없어지고, 여기서 처음에는 contact only라고 이렇게 뜨는데 이거마저 없애려면 이걸 누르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나머지, 나머지도 다 없어져서 충분하게 바깥쪽에서도 prep이 충분해서 크라운 두께가 확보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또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저도 스캔한 지가 벌써 팔 년 됐는데도 이거를 그냥 불편하지만 대충 이렇게 귀찮게 보고 있었는데, 최근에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생각이 나가지고 요즘은 이렇게 하니까 너무 깔끔하게 잘 보여서 여러 가지로 참 좋았다. 네, 그래서 완전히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경험이긴 하지만 이미 다 그렇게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저는 최근에 이렇게 해가지고 기분이 좋아서 여러분한테도 좀 공유해 드리려고 오늘은 아주 간단한 내용이지만 제가 좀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 그 설명 하나 드렸습니다. 생각해보면은 저희가 뭐 일상생활에서 뭔가 좀 불편한 게 있, 있는데 그거를 의외로 저처럼 그냥 무던하게 불편한 걸 감수하면서 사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생각해보고 조금만 그 불편한 거를 좀 개선해 보려는 노력을 하면은 또 의외로 쉽게 또 다, 답을 찾는 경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